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2 박지현 나상도 추혁진이 충청남도 당진의 기지시줄다리기 축제에 출격합니다. 기지시줄다리기 축제는 바닷길이 사람이나 물건을 옮기던 중요한 역할을 했던 조선시대 그리고 일제강점기 이곳 기지시 마을은 매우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남부지방에서 올라온 물건을 다시 정리하고 배를 기다리면서 기지시장은 크게 성장했고 매 유년마다 열리던 기지시줄다리기 줄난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였는데요. 인근 지역 사람들까지 모여 줄을 당기고 며칠 동안 흥겨움에 취해 난장을 벌였던 기지시줄다리기. 기지시줄다리기는 500여 년 전 그 당시부터 지역 축제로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당진의 대표 축제 2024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가 오는 4월 11일 목요일부터 4월 14일 일요일까지 펼쳐집니다. 기지시줄 다리기 축제에 출격하는 박지현 나상도 추혁진은 4월 12일 오후 7시부터 오후 10시까지 펼쳐지는 무대에 출격하여 이날 개막식 축하 공연을 빛낼 예정입니다. 이날은 오전 10시부터 다양한 행사가 펼쳐지고 있으니 팬 여러분들은 일찌감치 가셔서 다양하게 구경하시다 내 가수가 출격하는 무대에서 즐겁게 관람하시고 최애 가수님과 아름답고 행복한 추억 한아름 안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